제가 이번에 지방 추출을 하게 됐습니다. 물리적으로 빼지 않으면 난 진짜 평생 이러다가 여기 살찌면 끝난 거거든요. 지금 마취가 풀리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밍석입니다. 얼굴이 좀 많이 달라지지 않았나요? 살이 너무 많이 쪄서 제가 이번에 지방 추출을 하게 됐습니다. 사실 지방 흡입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. 운동할 시간은 없고 근데 또 살은 또 찌고 이러니까 합쳐져서 스트레스로 다가와서 뭔가 살이 찐 것 같아요. 아, 진짜예요. 아, 뭐 제가 막 그렇게 막 엄청 많이 먹거나 뭐 그건 아닌데 계속 점차 늘어갔고 그러다 보니 인생 역대 몸무게를 찍었어요. 오늘 이제 하게 되는데 복부를 하게 됐습니다. 이제 복부 지방 추출을 하게 됐어요. 제가 원래 이렇게 뚱뚱 했던 건 아니에요. 네. 원래 진짜로 뭐 말랐다고 할 것까지는 없는데, 그러니까 뭐 세미 세미 퉁퉁? 뭐 이렇게 말해야 되나? 뭐 통통? 아, 통통도 아니었던, 말랐던 것 같아. 제 저는 이러다가 점차 찌더니 지금 이 지경이 된 거거든요. 아마 이 옷 입고 찍은 말랐을 때가 있을걸요? 이 로카티 입고? 그거랑 지금 비교하면 별로 안 통, 아니 통통하네. 음. 비교를 해야 되니까 뭐를 기준으로 봤을 때 좀 이렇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예전에 입었던 옷들이 있어요. 제가 원래 참 밝은색 옷을 좋아한답니다. 근데 지금 남아있는 옷은 우중충 검정색밖에 없어요. 왜냐? 내 살을 숨겨야 되거든요. 내 배를 숨겨야 돼. 그래가지고 지금 없어요. 그 전 옷들이 어디 갔는지 난 버리진 않았는데 뭐 가족들이 어, 어차피 저 새끼 못 입겠지 하고 버렸던 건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없어요. 그래서 찾은 옷이 이, 이 옷이거든요. 제가 이거 옛날에 많이 입고 다녔었던 건데 한번 지금 입어볼게요. 짠! 이렇게 갈아입었는데 <laughs> 아, 나 진짜 이거 숨 못 쉬겠네? 뭐임? 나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. 뭐야, 팔도 왜 이렇게 두꺼워? 아니, 배가 지금 미쳤어요. 이게 이게 그러니까 숨을 참고 다니면 어? 생각보다 괜찮은데 하는데 여러분 이거 지, 진짜 힘들어요. 숨 참고 다니는 게 이 마른 건 아니야. 말라 보이는 거지 실제로 보면 다르긴 하거든요. 바지를 내리고 숨을 참으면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 나와 있거든요. 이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물리적으로 빼지 않으면 난 진짜 평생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구나 이렇게 느껴가지고 하게 됐습니다. 일단 이 옷을 기준점으로 두고 작년 겨울에 입으려고 샀던 거거든요. 이거 너무 이쁘게 생기지 않았나요? 이 뒤에 프린트도 너무 이쁘고 이게 딱 기장도 짧아가지고 너무 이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와씨, 얼굴 이렇게 생겼냐? 보시면 작아요. 일단 작고 작은데 팔은 낭낭해서 그냥 냅두는데 이 배 나오는 게 진짜 이게 엄청 심하거든요. 그래서 너무 뚱땡이 같은 거임. 아, 뚱땡이 같은 거예요. 아, 이게 꼭지살가 자꾸 보이는데 눈이 마주쳐도 이해해주세요. 아, 그래가지고 아, 지금 진짜 웃기게 생겼다. 아, 이거 어떡해? 그래가지고 아, 올 겨울에 이 옷을 못 입었어요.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지금 진짜 놓고 살았거든요. 다이어트라는 거를 맨날 말만 했지 뭐 그 시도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그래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과 같이 주차별로 바뀐 몸도 보여드리고 지방 추출 주사에 대해서 같이 정보도 공유를 하면서 다이어트 정보도 공유하고, 제가 또 이제 얼굴도 고민이어가지고 이게 살이 이게 아시나요 여러분? 이, 여기 살찌면 끝난 거거든요. 네? 참고하세요. 여기 찌면 끝난 거예요. 여기 피부는 지금 괴사 중인가 봐요. 왜 이러지? 근데 다이어트를 같이 해봅시다. 여러분 저랑 같이 해주세요. 예? 저는 물리적으로 하지만 여러분들 하실 수 있어요. 물론 이게 드라마틱하게 바뀐다고 하진 않아서 저도 기대는 많이 안 하고 있어요. 뭐 빼봤자 얼마나 뺄 거야. 음, 다 내바, 내장 지방일 수도 있잖아. 그리고 살이 이게 이렇게 다시 반팔로 바꿔. 저는 많이 드라마틱한 거는 기대하지 않고 그래도 이, 삼 킬로그램 정도는 빠지지 않을까? 그냥 혼자 생각? 말씀해 주시는 걸로는 이제 관리를 계속 하면서 이제 꾸준하게 제가 다이어트를 해야 된다고 하셨어요. 그래서 아이템전에서 스피드 그, 그 아이템을 장착한 거나 다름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는데 일단은 수술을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잘 되겠죠? 네, 잘 될까요? 뭘로? 뭘로?
어. 얘는 인사해줘.
안녕하세요.
음...
맛있겠다. 너 먹어도 되나?
지금 집에 왔는데 이게 보니까 배가 많이 들어갔어요. 어? 많이 아닌가? 제가 지금 밥을 먹고 근데 생각보다 너무 멀쩡해가지고 근데 지금 마취가 풀리는 것 같아요. 음, 좀 불편하다 해야 되나? 보시면 제가 지금 이렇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래요. 느낌이 이상합니다.